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 미국의 치명적인 실수. 이. 의외의 한국군 무기강도 평가. 삼. 일본은 경악했다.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티 팔십에 대한 우리 군의 평가가 엄청 좋았고 우리 군이 티 팔십을 완전 분해해서 살펴봤는데 기대 이하라는 반응은 한 번도 없었음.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의 탄 관리하는 거 보면 돈을 빼돌렸다고 볼 수밖에 없고 러시아 군인들에게 지급된 물품들은 하나같이 개판이었음. 이건 뭐 정상적인 군대가 아닐 정도로 아무리 스펙상 최첨단 무기라도 제대로 된 부품을 공급 못하거나 최신 무기에 필수적인 값비싼 장비와 반도체를 수준 이하를 넣어버리면 기대 성능이 제대로 나오지 않을 뿐만 아니라 관리에서도 최악임. 최근 러시아는 전세계 이 위 군사대국이라는 타이틀이 무색하게 이제는 꽁지 빠진 사냥, 우크라이나군에게 패퇴하여 도망치는 모습이 놀랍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상상을 뒤집는 러시아군의 한심한 모습에 의외로 대한민국의 국방력이 두 배 가까이 증강됐습니다. 그동안 러시아군은 뿌리 깊은 부조리와 수뇌부의 부정부패, 파탄나고 있는 내부 경제 상황으로 꾸준히 그 역량을 의심받아왔습니다. 장기 독재 중인 푸틴부터 썩을 대로 썩었는데 당연히 멀쩡한 구석이 없는데 과연 군대라고 멀쩡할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세계 최강의 정보를 갖고 있는 미 정보당국도 러시아군이 이렇게까지 처참한 수준일 것이라고는 러시아가 극에 달하면 미국과 전면전을 벌이며 동기어지는 할 수 있으리라 여겼는데요. 이 때문에 구월부터 러시아의 핵무기 사용론이 거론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심각한 오판이었습니다. 러시아의 승리로 끝날 것이라 예상한 우크라이나 전쟁은 이제는 이런 생각을 비웃듯 구 개월이 넘어서 현재는 우크라이나의 승리로 결론이 나고 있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이로 인해 미국과 나토의 대외 정책 결정에 심각한 오류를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우리 대한민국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그도 그럴게 그간 러시아의 눈치를 보며 결정해왔던 대외 정책들이 모두 잘못된 정보에 기반을 둔 오판이었던 것이 증명됐기 때문입니다. 러시아가 자라인 줄 알고 지레 겁을 먹었더니 알고 보니 다 깨진 솥뚜껑이었던 셈입니다. 이 상황이 얼마나 어이가 없었는지 미국 상원위원회는 국방정보국 디아, 국가정보국 디나이 등 각계 정보당국 수장들을 불러 모아 청문회까지 벌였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이렇게까지 잘못된 예측을 할 수 있느냐는 건데요. 이에 스컷 게리어 디아 국장은 이는 잘못된 평가였다라며 자신의 실책을 시인하고 정보조직 수장으로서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성과를 내지 못했다라며 사과했습니다.
사실 실전 경험이 극도로 제한적인 현대의 군대에서 단순히 군사력 수치만으로 전쟁의 우위를 점치는 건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또 병사의 사기, 훈련도 같은 문제는 세계 최강 미 정보당국이라 하더라도 예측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러시아 무기의 뻥 스펙이 미 정보당국의 오판에 상당히 큰 역할을 했습니다. 심한 경우는 무려 두 배 가까이 스펙이 차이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오죽하면 러시아군을 가장 많이 물리친 건 우크라이나군이 아니라 러시아군의 무기체계라는 황당한 말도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팬티속까지 탈탈 털려버린 세계 이 위 러시아의 군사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전만 해도 러시아는 전 세계에서 미국 다음으로 많은 삼 세대, 삼 점 오 세대 전차를 보유하고 있는 국가였습니다. 또 그 수가 무려 삼천삼백 대가 넘었는데요. 심지어 구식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전차까지 치면 총 이만 대가 넘는 전차를 보유하고 있어서 단순히 전차 수량만 따진다면 일 위인 미국을 아득히 뛰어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현실은 팔백오십 대 남짓한 우크라이나의 전차 부대를 상대로 무참히 박살났는데요. 검증된 오신트 자료를 보더라도 러시아는 총 이천구백 대 이상의 전차를 파괴당하거나 노획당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서방이 지원한 전차보다 러시아가 노획당한 전차가 더 많다면서 러시아 버전 랜드리스냐고 조롱할 정도인데요. 그러네 여기서 충격적인 것이 러시아 전차의 뻥 스펙이 얼마나 심했는지 러시아의 주력 전차인 티 팔십 비 브이엠을 보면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티 팔십 비 브이를 대상으로 현대화 개량을 거친 티 팔십 비 브이엠은 티 십사, 티 구십과 함께 러시아 전차 부대를 상징하는 삼 대 전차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방산비리와 경제 파탄으로 티 십사의 양산이 중단되었다는 걸 고려하면 사실상 티 팔십 비 브이엠은 러시아의 일선급 질적, 양적 주력 전차였습니다. 반면 우크라이나군의 주력 전차는 대부분 티 육십사, 티 칠십이 계열이었고 그나마 십수대의 티 팔십 비 브이와 티 팔십사 오플롯을 보유하고 있었지만 티 팔십 비 브이엠에 비하면 그 성능이 한참이나 부족한 상황이었습니다. 쉽게 말해 스펙상으로는 우크라이나군 전차가 아무리 날고 기어봐야 러시아군의 티 팔십 비 브이엠을 정면에서 상대하는 건 불가능했습니다. 그도 그럴 게 제원상 티 팔십 비 브이엠의 방어력 증강은 정말 획기적인 수준이었는데요. 원본이 되는 티 팔십 비 브이의 방어력은 전면 오백 밀리미터 급으로 서방의 삼 세대 전차 대비 열세라는 점에 착안하여 티 팔십 비 브이엠부터는 렐릭트 폭발 반응 장갑을 탑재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덕에 방어력이 기존보다 최대 오십 퍼센트 정도가 향상되었는데요. 다시 말해 전면에서 칠백에서 칠백오십 밀리미터 수준의 수준의 방어력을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좀 더 알기 쉽게 비유하자면 한국의 케이 이십오, 미국의 엠 원 에이 투 에이브람스, 독일의 레오파드 투 에이 육같이 세계 정상급 삼 점 오 세대 전차가 아니라면 티 팔십 비 브이엠의 전면 장갑을 뚫는 건 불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게다가 티 팔십 비 브이엠은 이런 압도적인 장갑을 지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게는 고작 사십육 톤에 불과해서 최대 속도가 시속 팔십 킬로미터에 달할 만큼 빠른데요. 조금 과장을 보태서 우크라이나군의 전차 전력이라면 티 팔십 비 브이엠 일대로도 일당백의 전투가 가능했던 것입니다. 실제로 한 군사 전문가에 따르면 티 팔십 비 브이엠에 대해 매우 강력한 차량이다. 대단한 화력과 매우 좋은 시야, 조작하기 편하고 빠른 엔진을 탑재하고 있다. 그것은 빨리 도착하고 타격하고 떠난다라고 매우 감탄했는데요. 그런데 재밌는 점은 이 찬사가 러시아군에서 나온 게 아니라 우크라이나군에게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티 팔십 비 브이엠은 러시아가 주장한 말도 안 되는 방어력과 기동성이 무색하게 우크라이나 전쟁에 투입된 물량의 무려 구십 퍼센트가 파괴되거나 노획되었습니다. 러시아의 호언장담과 달리 전면 장갑이 종이장 수준이었던 것입니다. 우크라이나군의 주력 전차는 쓰리비엠 사십이 날개 안정분리 철감탄, 속칭 망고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포탄의 관통력은 대략 사백육십 밀리미터에 불과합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구소련에서 개발되어 구 세대 전차용으로 만들어진 포탄인 만큼 현대 전차전에서 사용하기에는 무리가 있는 포탄이었는데요. 하지만 현대화된 군을 보유하지 못한 우크라이나군은 울며 겨자 먹기로 이 망고를 전쟁에 투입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실전에서 망고의 위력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스펙상 절대 정면 대결이 불가능한 티 팔십 비 브이엠을 신나게 터뜨리고 다닌 건데요. 이는 망고의 실전 성능이 좋았던 게 아니라 러시아의 렐릭트 반응 장갑이 칠백오십 밀리미터의 방어력을 갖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망고에 관통당할 만큼 허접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러시아는 자국의 전차 방어력을 거의 일 점 육 배 가까이 과장해 놓은 것입니다. 개발 단계에서는 티 팔십 비 브이엠이 칠백오십 밀리미터 장갑과 유사한 방어력을 보여줬을지 몰라도 러시아의 뿌리 깊은 부정부패와 제조 능력 부족으로 실물은 기대에 한참이나 못 미쳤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소식은 우크라이나뿐만 아니라 한국에도 굉장히 기쁜 소식입니다. 그도 그럴 게 러시아의 군사기술은 대부분 중국과 북한으로 흘러들어갔고 우리는 그에 맞춰 전차의 날탄을 개발해왔습니다. 일례로 우리 군의 삼 세대 전차인 케이 이의 경우 케이 칠십사 날탄을 사용하면 약 사백오십 밀리미터의 관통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형 날탄인 케이 칠십사 엔을 사용할 경우 약 오백이십 밀리미터의 장갑을 관통할 수 있는데요. 또한 주포를 백이십 밀리미터로 키운 케이 원 에이 오는 관통력이 더욱 강해져서 케이 칠십육 날탄을 사용할 경우 최고 육백오십 밀리미터의 장갑까지 관통할 수 있습니다. 또 케이 이 흑표의 전용 날탄인 케이 칠십구는 여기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의 관통력이 향상되었다고 알려져 있으니 대략적인 관통력 추정치가 무려 칠백오십에서 팔백 밀리미터에 달하는데요. 이는 러시아를 비롯한 중국, 북한의 전차가 기본적으로 칠백에서 칠백오십 밀리미터의 장갑을 보유했다고 상정하고 흑표의 관통력을 팔백 밀리미터까지 끌어올린 것입니다. 한마디로 한국은 전면전 상황을 가정하고 러시아의 기술을 흡수한 중국과 북한의 전차를 무력화할 압도적인 화력을 준비한 건데요. 그런데 알고 보니 구식 전차인 케이 일로도 적성국의 최상위급 전차를 제압하는 게 가능했던 것입니다. 얼떨결에 한국의 전차가 적성국에 비해 두 배나 강력한 오버스펙을 갖추게 된 것이죠. 그나마 군사 선도국을 자처하던 러시아의 티 팔십 비 브이엠이 이 정도인데 북한이나 중국 전차의 뻥 스펙은 얼마나 심할지는 감도 오지 않는데요. 그런데 러시아 무기의 뻥 스펙은 단순히 전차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진짜 심각한 문제는 따로 있는데요. 바로 미사일입니다. 워낙 다량이 사용되고 민간인 피해가 막심해서 그렇지 사실 러시아의 미사일 명중률은 처참한 수준입니다. 미 정보자산의 분석에 따르면 러시아 미사일의 실패율은 최대 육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심지어는 폴란드 접경 지역에 러시아 미사일이 추락하는 초유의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더군다나 추락한 미사일은 정확도가 높은 게 최대 장점이라던 이스칸다르 미사일로 추정됐는데요. 군사 관계자들은 정확성이 생명인 미사일이 제대로 날지 못하고 추락한다는 것은 관성 항법 장치가 탈거되어 있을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관성 항법 장치는 미사일의 위치를 감지하고 목적지까지 유도하는 가장 기본적인 유도 장치이지만 또 매우 비싸기도 한데요. 그래서 세계군 전문가들은 뿌리까지 썩은 러시아 군부가 이 관성 항법 장치를 빼돌려 팔아넘겼을 확률이 대단히 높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러시아 무기체계의 수준이 전 세계에 제대로 알려졌습니다. 단적인 예로 한국은 최근 북한의 도발에 현무 이 미사일과 천궁이 오발되는 일이 있었지만 공중에서 폭발했습니다.
이는 미사일 센서 오류로 인한 이 차 피해를 막기 위해 자폭 기능이 활성화된 것인데요. 즉, 미사일이 엉뚱한 곳으로 날아가면 자폭 장치가 자동으로 발동하게 됩니다. 사실 최신예 요격 미사일은 목표물에 접근해서 폭발하기 직전까지 지상 레이더로 유도되거나 최종 단계에서 스스로 표적을 탐지 추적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사격 통제 레이더와 미사일은 끊임없이 교신을 주고받습니다. 그런데 최근 우리 발표에 따르면 이 교신이 갑자기 끊기거나 미사일이 요격 궤도에서 벗어나 지상으로 향하면 자동으로 폭발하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즉, 최소한의 안전장치가 마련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지난 십일월 우리 공군방공 유도탄 사격대회에서 천궁 일이 발사된 뒤 사격통제 레이더와의 교신이 불안정해지자 십여 초 비행 후 자폭했습니다. 또 지난 이천십구 년 정비요원의 과실로 천궁 일이 오발되었을 때는 삼 점 오 초 만에 자폭했는데요. 이처럼 미사일에 탑재된 안전장치는 혹시 모를 부수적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가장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그러나 러시아산 미사일에는 이 기본적인 안전장치도 탑재되어 있지 않습니다. 또는 탑재되어 있었는데 이마저도 썩은 공부가 팔아치웠을 수도 있는데요. 이것만 보더라도 그동안 러시아군이 얼마나 썩어 있고 최근 대한민국 방위산업에 또 한 번 역대급 대박 소식이 날아들었습니다. 다름 아닌 호주가 한국의 장보고 삼 잠수함을 수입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아진 건데요. 현재 호주는 날이 갈수록 중국과의 관계가 악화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오히려 자국의 해상안보는 취약해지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게 이천이십육 년에 퇴역을 앞둔 잠수함이 여섯 척이나 되기 때문입니다. 즉, 해상안보에 상당한 공백이 우려되는 상황이란 것이죠. 이 때문에 호주에서는 한국이 제시한 장보고 삼에 상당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번에 한국이 호주에 제시한 장보고 삼의 두 가지 모델은 전 세계 재래식 잠수함 중에서도 최대 수준의 크기와 전투력을 갖춘 잠수함입니다. 그 모델은 바로 지난해 우리 군에 취역한 삼천 톤급의 도산 안창호함과 리튬 이온전지를 탑재 모델로 개발 중인 삼천칠백 톤급 배치이기 때문인데요. 또한 두 잠수함 모두 에스엘비엠을 탑재할 수 있기 때문에 호주의 안보 공백을 메꿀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오히려 호주의 대중 전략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정도의 수준입니다. 게다가 장보고 삼 잠수함은 설계부터 건조까지 한국의 독자 기술력으로 이루어져 있어 이미 한국의 조선업 신뢰도는 최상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서 이 정도 성능의 잠수함을 독자 개발할 수 있는 건 대한민국과 일본, 러시아 정도뿐입니다. 당면이 이미 레드백과 케이 구로 한국 무기의 신뢰성을 경험한 호주로서는 이런 절호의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한마디로 장보고 삼의 호주 도입은 상당히 높은 확률로 사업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런데 이처럼 한국 잠수함에 대한 소식이 들려올 때마다 국내 일각에서 한결같이 제기되는 불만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도 핵 잠수함을 도입해야 한다는 의견입니다. 확실히 이는 틀린 말이 아닙니다. 한국의 장보고 삼가 아무리 강력하더라도 재래식 잠수함으로는 넘을 수 없는 한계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오죽하면 우리 해군 잠수함 함장 출신 전문가는 원자력 추진 잠수함이 케이티엑스라면 재래식 잠수함은 무궁화호라고 할 수 있다고 비유할 정도인데요. 이 비유가 상당히 그럴듯한 게 기본적인 엔진 출력이 다르기 때문에 원자력 추진 잠수함과 재래식 잠수함은 속도에서부터 큰 차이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 도산 안창호함 정도의 잠수함이면 원자력 추진 잠수함에도 꿀리지 않는 최고 시속 삼십칠 킬로미터를 낼 수 있습니다. 보통의 일반적인 재래식 잠수함의 평균 속도는 시속 십일에서 십오 킬로미터 정도이기 때문에 기존의 재래식 잠수함과 비교하면 한국의 도산만창호함은 재래식 잠수함 중에서도 상당히 높은 수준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반면 원자력 추진 잠수함의 평균 속도는 시속 삼십칠에서 사십칠 킬로미터 정도인데요. 즉, 아무리 한국의 재래식 잠수함 기술력이 뛰어나도 도산만창호함이 전속으로 달려야지만 원자력 추진 잠수함의 발끝이나 따라가는 정도라는 것입니다. 사실 전 세계의 바다를 전장으로 삼는 잠수함에 있어 속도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일례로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지구 한 바퀴를 도는데 사십 일 정도가 걸리지만 재래식 잠수함은 원자력 추진 잠수함의 삼 점 오 배인 무려 백사십 일이 소요됩니다. 또 앞에서 언급한 최고 시속은 말 그대로 단시간 낼 수 있는 최고 시속이지 이 상태로 계속 잠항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재래식 잠수함이 최고 시속으로 잠항한다면 엔진 시스템을 풀가동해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소음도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적에게 탐지되기 쉬워지는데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잠수함은 해상에서 교전이 벌어지거나 적의 함선을 추격할 때 빼고는 최고 속도로 운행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할 수 없는 것과 알 수 있음에도 하지 않는 것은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성능적인 차이는 해상 전투에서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비록 운항속도 면에서는 비슷하다고 하더라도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동력원이 원자력인 만큼 연료 보급이 필요하지 않는 반면 재래식 잠수함은 지구력이 떨어져 중간중간에 반드시 작전 경로에 기항기지를 따로 두어 연료를 재보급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항 속도는 같더라도 실제 작전 수행 속도는 재래식 잠수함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잠수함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잠항 능력도 재래식 잠수함에 비해 원자력 추진 잠수함이 월등히 높습니다. 재래식 잠수함의 최대 잠항 기록은 도산 안창호함이 세운 삼 주이지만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이론적으로 무한히 잠항할 수 있습니다. 또 무장 탑재량에서도 차이가 나는데요. 원자력 추진 잠수함의 원자력 엔진은 크기에 비해 월등히 높은 추진력을 보유하고 있어서 선체의 크기를 확장하는 데 용이합니다. 반면 재래식 잠수함의 디젤 엔진은 추진력에 한계가 있어 선체의 크기에도 제약이 많습니다. 같은 크기의 잠수함에 비교했을 때 원자력 추진 잠수함이면 엔진이 함체의 삼십 퍼센트 정도 크기면 충분하지만 재래식 잠수함은 무려 함체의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크기여야 합니다. 당연히 여유 공간이 많은 원자력 추진 잠수함에 더 많은 미사일과 어뢰 등의 무기를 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군 전문가들이 새로운 잠수함이 나왔을 때 어떤 엔진을 쓰느냐에 따라서 탑재 무장을 상당히 자세히 유추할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최근 중국이 무서울 정도로 빠르게 원자력 추진 잠수함 전력을 강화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의 원자력 추진 잠수함 도입은 필연적인 숙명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오월 중국은 비밀리에 공구삼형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추가 건조했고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의 방문으로 촉발된 대만 봉쇄 훈련에서는 대놓고 미국의 항공모함을 겨냥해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배치했습니다. 다시 말해 중국이 전쟁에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사용할 것은 이미 기정사실이나 마찬가지가 된 것인데요. 심지어 중국은 한국이 미국과 대만을 지원하지 못하도록 잠수함과 항공모함으로 전단을 뿌려 한국 해역을 봉쇄할 확률이 상당히 높은데요. 이렇게 되면 당장 중국을 견제하기 어려운 한국은 동북아 해상 패권을 두고 손 놓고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정부가 이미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건조할 계획을 우리 국민들에게 밝혔기 때문입니다. 또 해당 당사자는 청와대 고위관료이며 당시 발표한 매체는 대한민국의 국면방송이었기 때문에 이런 한국의 행동은 주변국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전달한 것이나 마찬가지인데요. 실제로 우리 해군은 장보고 다시 삼 배치 삼을 이미 원자력 추진 잠수함으로 상정하고 작전 요구 성능을 확정했습니다. 작전 요구 성능이란 군이 개발하고자 하는 무기의 성능 범위를 의미하는데요. 다시 말해 우리 해군은 이미 배치 마이너스 삼을 경합의 수량 사천 톤급 이상의 함체로 설정했고 일각에서는 오천 톤급 이상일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성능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최고 시속 사십육 킬로미터 이상 에스엘비엠 열 개 탑재된 원자력 추진 잠수함으로 결정해 놓았습니다. 게다가 이천십칠 년에 개정된 한미 원자력 협정에 따르면 원자력 추진 잠수함의 연료로 사용할 수 있는 이십 퍼센트 수준의 저농축 우라늄은 협정 내용에 위반되지 않기 때문에 한국은 국제사회의 제약을 위배하지 않고 현재 우리의 해상 안보를 생각해 지금 당장 개발할 수 있는 저농축 우라늄을 사용한 원자력 추진 잠수함으로 건조하는 것으로 방향을 잡았는데요. 이 원자력 추진 잠수함 개발은 빠르면 이천이십 년대 안으로 개발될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전력화가 가능한 잠수함부터 개발하고 차근차근 기술력을 쌓아가는 계단식 성장 계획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장보고 다시 삼 배치 삼이 원자력 추진 잠수함으로 분류되더라도 당장 한반도를 둘러싼 적성국들을 대응할 수는 없습니다. 현재 중국의 폐악질이 도를 넘고 있고 이에 따라 미국이 우방국들의 전력 강화를 바라고 있지만 동북아의 해상만큼은 사실상 대한민국의 독자 전력으로 지켜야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실제로 호주가 잠수함 도입 사업을 발표하자마자 미국은 호주에게 원자력 추진 잠수함 도입을 제안한 것으로 알려져 있을 만큼 중국의 성장세는 무섭습니다. 이는 그만큼 호주가 중국을 견제하고 있다는 방증이기도 하지만 또 그만큼 호주의 안보가 위태롭다는 뜻입니다. 이런 상황만 잘 이용한다면 한국의 원자력 추진 잠수함 개발이 더 빨라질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자체 개발하겠다고 발표하면 미국 입장에서는 오히려 든든한 동맹이 더욱 강화되는 셈이기 때문에 한국의 원자력 추진 잠수함 개발을 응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지금 당장 우리 안보를 확립하는 게 먼저입니다. 이 때문에 현재 대한민국은 우리의 적성국을 대응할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개발하는 동안 재래식 잠수함으로도 적성국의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잡아낼 능력을 키우는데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차기 중어뢰 마이너스 이, 일명 범상어입니다. 그동안 우리 해군의 잠수함은 작전 반경 이십일 킬로미터, 최대 속도는 약 육십사 킬로미터 백상어 중어뢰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백상어는 애초에 이백 톤급의 소형 잠수함인 돌고래에서 사용할 목적으로 탄생한 중어뢰입니다. 그렇다 보니 재래식 잠수함의 최종 진화형인 장보고함 같은 대형 잠수함에서 사용하기에는 부족한 점이 많았는데요. 반면 범상어는 작전 반경만 백상어의 두 배 이상인 오십 킬로미터에 달하고 최고 속도는 무려 백십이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수중에서 이 정도로 빠른 속도를 낸다는 것은 정말 어마어마한 능력입니다. 미국이 사용하는 엠케이 사십팔 중어뢰가 범상어의 고작 십이에 불과한 오십오 킬로미터파워인 걸 생각하면 범상어가 얼마나 빠른 중어뢰인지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수중에서 중부고속도로를 내달리는 자동차와 비슷한 속도로 움직일 수 있는 셈입니다. 또한 범상어는 앞서 말한 것과 같이 오십 킬로미터 밖의 목표물도 공격할 수 있는데요. 이 압도적인 작전 반경과 어마어마한 속도가 결합되면 재래식 잠수함인 장보고급 잠수함으로도 적성국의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손쉽게 잡아낼 수 있습니다. 이는 재래식 잠수함의 태생적인 한계를 압도적인 공격력으로 극복해버린 건데요. 그야말로 집념의 대한민국이라는 표현이 딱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범상어는 유선유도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백상어와 같은 기존의 어뢰는 스스로 소리를 발사하고 반향음을 통해 목표물의 위치를 확인하는 음향 탐색 방식을 사용했는데요. 문제는 이런 방식은 거짓 음향 신호를 발생시키는 어뢰 기만체에 취약하다는 것입니다. 반면 범상어는 범상어와 잠수함이 머리카락 한 가닥 굵기 정도로 얇은 광섬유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이 덕에 기만체에 속지 않을 정도로 정밀한 잠수함의 음향 탐지 시스템을 이용해 범상어를 직접 조종할 수 있습니다. 즉 진짜 상어처럼 한번 물면 놓치지 않는다는 것이죠. 또한 수중에서는 전파가 잘 통과되지 않기 때문에 무선이 대세가 된 현대에 와서도 어뢰만큼은 유선유도 방식이 더욱 높은 기술력으로 평가받습니다. 이처럼 한국은 어느 한 분야에만 치중하지 않고 모든 분야에서 최고의 기술력과 노하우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또 한국은 원자력 추진 잠수함이 배치되지 전까지 해상 전력을 빠르게 강화할 수 있는 중어뢰를 통해 억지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해군은 한국에게 원자력 추진 잠수함이 없더라도 그 이상의 탁월한 기술력으로 대한민국의 바다를 지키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차례의 림팩 훈련을 통해 대한민국의 잠수함 운용 능력은 세계 최정상 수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놀라운 기술력에 원자력 추진 잠수함이라는 강력한 기반까지 다져진다면 대한민국의 해군 전력은 세계 어디에 내놔도 절대 꿀리지 않는 강력한 해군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중에게 바치고 싶은 짧은 시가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는 호시탐탐 우리를 노리는 하이에나들 뿐. 항상 최상의 경계와 무기를 갖추어야 한다. 우리는 지나간 역사를 절대로 잊으면 안 된다. 역사를 잊은 민족은 미래가 없다고 했듯이 지나간 역사를 가슴속 깊이 새기고 세계 최강의 군사강국이 되어야 한다. 핵폭탄, 핵잠수함, 핵항모 모두 갖추어야 한다. 이제 핵무장은 필수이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